삼 화 자랑이라는 이름의 사랑. 또 다른 토요일의 전날이다. 이번에는 무엇을 해갈까? 늘 그렇듯 나는 생각부터 한다. 전날 밤 평소보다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새벽 네 시 반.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이 떠졌다. 오늘 아침 반찬은 양배추쌈, 단호박죽, 순두부찜. 양배추는 부드럽게 삶고 단호박은 푹 익혀 곱게 갈았다. 순두부에는 달걀을 풀어 중불에서 저어가며 따뜻하게 찜을 완성했다. 가끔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지? 하지만 한때 반찬 한두 가지에 얼굴을 환히 밝히시던 어머니의 모습이 떠오르면 나는 다시 솥뚜껑을 연다. 입맛에 맞지 않으면 말없이 반찬을 옆으로 밀어두시던 그 모습조차 이젠 사랑스럽기만 하다. 아침이 열리기 전 나는 조용히 문을 나섰다. 차에 올라 어둠을 뚫고 시골로 향한다. 시골의 새벽은 빠르다. 어머니는 밭에서 일하고 계셨다. 네 온다고 일 안 하고 있으면 뭐 하노? 나는 괜찮다. 그 말이 늘 마음에 걸린다. 괜찮다는 말이 진짜 괜찮다는 뜻이 아님을 나는 이제 안다. 어머니는 반찬 가방을 열어보셨다. 뭔가 말씀하시려다 그냥 고추밭으로 발길을 옮기셨다. 이번 주말 분위기는 조금 달랐다. 어머니의 얼굴엔 화가 서려 있었다. 외숙모가 또 자랑을 하더라. 그 집 손주가 삼성인가 현대인가 들어갔다고. 어머니와 외숙모, 논밭에서 허리 굽혀 함께 살아온 자매 같고 친구 같고 때로는 앙숙 같던 사이. 평생을 같이 고생해온 두 사람. 하지만 자랑이라는 건 가끔 한쪽 가슴의 기억보다 깊은 흠집을 남긴다. 나는 우리 손주가 어딜 다니는지도 설명 못하겠고 자랑도 못하겠고 나는 웃으며 말했다. 우리 손주 하나는 외국에서 제일 큰 자동차 회사 벤츠 다니잖아요. 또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컴퓨터 회사 네이버고요. 그리고 덧붙였다. 엄마가 경로당 가시면 한 놈은 외국에서 제일 큰 자동차 회사 벤츠 다닌다 하시고 또 한 놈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컴퓨터 회사 네이버 다닌다 하세요. 다음 날 어머니는 경로당에 다녀오셨다. 돌아온 얼굴엔 기죽은 기색이 없었다. 자랑했다. 컴퓨터 회사 네이버라 했다. 그랬더니 뭐라시던가요? 몰라. 그게 뭐고 뭘 네이버라 말이고. 그리고 한 놈은 빤춘지 빤스인지에 다닌다고 하니까 이름이 웃기다고 난리다. 나도 잘 모르겠다. 나는 웃었다. 어머니도 웃으셨다. 그 웃음은 자랑이라는 이름을 한 작고 조용한 승리처럼 보였다. 그날 저녁 어머니는 외숙모 댁으로 찐 감자와 오이무침을 가져다 드렸다. 다투고 기죽고 그러다 또 챙기신다. 그게 어머니들의 방식이다. 서운함도 미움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다시 손에 무언가를 들고 가는 사람. 돌아오는 차 안 뒷좌석에는 상추, 부추, 물김치가 실려 있었다. 무거운 짐이 아니라 가벼운 사랑이었다. 나는 오늘도 효자의 흉내를 냈고 어머니는 또 나를 자랑할 준비를 하셨다.